저는 해커스보카 어원편을 통해 대학 입시 영어를 준비하고 있어요. 해커스보카 어원편은 영단어의 어원을 정확하게 밝혀주어서 어원이 같은 단어를 한 번에 공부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단어들 옆에 귀여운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그 그림들 덕분에 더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었어요. 해커스보카 어원편과 함께 제공되는 미니북이 있는데 그 미니북을 등굣길에 가지고 다니면서 복습을 하니까 더 편리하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영어가 두려웠던 제게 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을 준 곳이에요. 해커스 어학원 RC 선장주 이정민 선생님과 LC 윤이나 선생님이 저처럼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도 쉽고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강의해 주셨고, 직접 만드신 부교재들도 내용이 잘 정리가 되어 있어 실제 토익 시험에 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됐어요.
바꿀 수 있어로 표현하고 싶어요. 해커스 매거진은 저희가 앞으로의 미래를 준비하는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앞으로 미래를 더 행복하게 바꿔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.
정보 게시판이요. 해커스 매거진 안에는 학교에 있는 정보 게시판처럼 꼭 필요한 내용들과 재미있는 자료들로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요.
해커스 화이팅!
해커스 매거진 화이팅!